이찬원, 트롯의 왕에서 예능의 황제로 2024년 수입 1위 비결 공개, 팬 반응. 이찬원, 그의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팬들이 열광한다. 트롯 가수로서 시작해 예능의 황제로 자리 잡은 그가 2024년 수입 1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한 이유는 단순히 그가 가진 뛰어난 음악적 재능이나 예능 감각만이 아닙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여러 복합적인 원인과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 비결을 하나하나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트롯과 예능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함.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다재다능함입니다. 트롯 가수로서의 경력을 쌓으며 확고한 팬층을 형성한 그는 음악에 대한 열정과 능력을 바탕으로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예능인으로서 이찬원의 모습은 그 어떤 방송인들보다 빛을 발했으며 이를 통해 그만의 독특한 캐릭터와 매력을 팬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예능에서 보여주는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한마디 한마디가 자연스럽고 유머러스하며 또 때로는 진지한 모습으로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이 예능에서 툭툭 던지는 말 한마디가 그저 웃음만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삶의 의미와 감동을 전달하는 데까지 이르는 이유는 바로 그가 진심으로 다가가려는 노력 덕분입니다. 끊임없는 자기 발전과 준비성. 이찬원의 진정성은 그의 예능 프로그램 준비와 방송을 향한 태도에서 확연히 드러납니다. 그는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제작진과의 소통을 통해 항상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또한 방송 프로그램이 단순한 출연이 아닌 자신만의 작품으로 만들어내고자 하는 마음이 그의 성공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찬원은 한 프로그램에서 출연 후에도 끊임없이 반성하고 피드백을 받으며 더 나은 진행자가 되기 위한 준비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준비성은 팬들뿐만 아니라 제작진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으며 그를 섭외 1순위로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방송인으로서 이찬원의 열정과 노력은 단순히 방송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고 재미있게 만들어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런 자세는 그가 예능뿐만 아니라 트롯 무대에서도 남다른 존재감을 발산하게 만듭니다. 음악과 방송의 균형을 맞춘 멀티 아티스트.
이찬원은 음악과 방송 두 가지 분야에서 모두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며 트롯의 왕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그는 음악 활동을 통해 트롯의 대중성을 더욱 확산시키는 한편 방송 활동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내며 예능계 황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4년 수입 1위라는 엄청난 성과를 이루어낸 것은 그가 음악과 방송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아냈기 때문입니다. 그의 음악적 성과는 물론 예능에서의 뛰어난 활약 덕분에 이찬원은 연매출 1천억 원을 넘어서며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그가 활동하는 방송 프로그램의 성격과 포맷이 그에게 맞아떨어지기도 했지만 그 역시 자신만의 스타일로 프로그램을 잘 이끌어가며 팬들을 끌어들였죠. 그의 예능에서 보여주는 다채로운 모습은 단순히 웃음을 넘어서 진정성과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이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 이찬원의 팬들과의 관계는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그는 항상 팬들을 찬스라는 가족처럼 생각하며 그들과의 소통을 중시합니다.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헌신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이찬원의 콘서트에서 그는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며 공연장을 가득 메운 팬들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그가 노래하는 동안 관객들은 그와 하나가 되어 잊을 수 없는 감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찬원이 이렇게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예능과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는 항상 팬들의 응원에 감사하며 그들을 위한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열정과 진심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며 그가 트롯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이찬원은 한 해 동안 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열정과 도전 정신은 그의 성공의 중요한 원동력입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인기와 성공을 목표로 삼지 않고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트롯과 예능에서 동시에 활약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무한도전의 아이콘으로 기억되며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도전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그가 이룬 수입 1위라는 성과는 그가 트롯과 예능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이며 그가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어갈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이찬원은 그 어떤 장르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다지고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새로운 길을 개척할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
팬들은 이찬원의 성공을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로 끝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의 진심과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예능과 음악 두 분야에서 동시에 성공하는 모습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이찬원이 더욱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찬원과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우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 나온 자연스러운 성과입니다. 그는 트롯의 왕에서 예능의 황제로 변신하며 2024년 수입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한 이유를 명확하게 증명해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그를 이끌었으며 앞으로도 그와 함께 걸어갈 길이 더욱 기대됩니다. 이찬원의 성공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며 그의 능력과 노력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의 뛰어난 능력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이찬원의 인기와 성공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루어진 결과라는 점에서 일치합니다. 첫째, 이찬원의 예능에서의 성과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데 그치지 않고 감동과 진정성을 전달한다고 평가됩니다. 팬들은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진지한 태도와 자연스러운 유머에 감동하며 그의 솔직하고 따뜻한 성격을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가 예능을 통해 매 프로그램마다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예능에서의 활약을 통해 이찬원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다재다능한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둘째, 이찬원의 성실함과 노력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는 매번 방송 출연 전 철저한 준비를 하며 방송인으로서의 역량을 끊임없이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완벽한 진행과 안정적인 모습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열정과 진정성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예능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내게 만든 중요한 원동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수입 1위 달성에 대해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트로트와 예능 두 분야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며 그만의 독특한 길을 개척한 것을 큰 자랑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이찬원이 방송인으로서의 성과를 쌓아가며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며 이찬원은 더 이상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더 많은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언론 역시 이찬원의 성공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예능에서 보여준 능력과 성실한 태도는 많은 기자와 방송 관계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언론은 이찬원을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대중적으로 재해석한 아티스트로 평가하며 그가 트로트 장르의 가치를 더욱 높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예능 출연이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대중과의 교감과 감동을 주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은 팬들과 언론의 찬사를 받으며 트로트와 예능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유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성실한 노력, 독특한 매력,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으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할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